어휴, 씨. 사람 속을 아주 그냥 뒤집었다가 쥐락펴락 아주 잘 쉬었죠, 여러분? 예. 어제까지 참 잘 쉬었는데 야구가 시작하니까 또 정신병이 또 슬슬 도집니다. 안 반갑습니다. 예. 오늘은 여러모로 사람을 정말 이 무기력하게 만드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첫 번째, 온 동네 투수들이 모였다. 스트라이크를 던질 줄 모르는 투수들과 <laughs> 장기는 4사고요. 아, 이게 진짜 미치는 줄 알았어요. 이게 저는 그렇습니다. 오늘 경기를 보면서 라이브를 같이 즐겼던 팬들한테도 이야기를 했지만 경기 집중이 안 돼. 그럼 야수들은 어떻게 했어? 얼마나 더 하겠어? 집에서 TV로 보고 있는 우리들마저도 볼볼볼볼 볼볼볼볼볼 볼볼볼볼볼이 나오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야. 밀어내기까지 두 개가 나오고 만루에. 정말 최악의 날이었다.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교훈, 최지강, 김택연 제외하고는 이 위에 나머지 오늘 나왔던 투수들 싹 다! 야, 정말 오래 쉬어서 그냥 감 떨어진 거로 생각하고 넘어가고 싶습니다. 특히 김민규 선수는 정말 실망스러운 게 본인이 본인 기회를 걷어찼다. 오늘 그냥 잘하는 것도 아니고 적당치만 했으면 제가 봤을 때는 대체 1번 자리 가져갈 수 있었거든요, 당분간. 근데 본인이 본인 기회 걷어찼다. 그래서 추후 뭐 더 선발을 들어갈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. 이제 안정화가 이번 주 끝나면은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 선발 로테이션이. 그래서 오늘 4사구 김민규 4개, 이영하 1개, 김강률 1개, 박치국 2개, 홍건희 1개. 강률이 형은 형 근데 진짜 오늘 경기 시작할 때 WHIP랑 ERA랑 수치가 똑같은 게 이게 말이 됩니까, 형님? 진짜 세상 무책임한 지금 피칭 내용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아닙니다, 형님. 진짜로. 19개 던지면서 세 타자 상대했는데 아웃카운트 하나 드셨어요. 그리고 또 쌓아놓고 야 너가 막아 이러고 내려가시는데 그걸 어떻게 저희가 봐야 됩니까? 정말 답답하기 그지없었다. 그리고 또 뭐 이렇게 저렇게 이렇게 저렇게 넘어갔지만 오늘 이야기 해야겠습니다. 우리가 지난 인터뷰 때 물론 양석환 선수 화이팅 지금도 응원을 하고는 있지만 왜 이번 시즌 양석환이 이렇게 체감이 안 좋을까? 체감이 왜 이렇게 좋지 않을까? 우리가 느끼는. 저는 오늘 경기 보면서 느꼈어요. 단 하나입니다. 연속성이 없다. 그 말인즉슨 뭐냐? 사이클이 없다. 올라갈 때 좀 올라가면서 이게 어느 정도 유지가 되다가 떨어지는 걸 봐야 되는데 그냥 한 경기 와장창 올라갔다가 다음 경기 그냥 내려가고.
올해 체감이 안 좋은 이유는 아마 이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뭐 본인 커리어대로 하고 있지만 올해는 진짜 체감이 너무 안 좋거든요. 그러니까 체감이 안 좋다라는 거는 팬들이 이 타자가 타석에 들어왔을 때 해결해 주겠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전혀 없다, 지금은. 그러다 뜬금없이 하나 나오면은 오 요시 이러는 건데 이건 너무 좀 과했고요. 예, 좀 그게 좀 아쉽다. 이 체감이 좋지 않은 이유가 이건 것 같고, 오늘은 타선도 뭐 해줄 만큼 저는 해줬다라고 봐요. 사실은 해줄 만큼 해줬다고 하는 이유는 쉬다 오면 원래 아예 더럽게 못 치거든요. 그래도 웨스 벤자민 상대로 좀 때려냈고, 불펜도 때려냈고, 6점이면 또 어떻게 또 이렇게 저렇게 또 점수를 낸 거니까. 다만 문제는 오늘은 참 아쉬운 장면들이 많았죠. 정수빈 선수 마지막 타구는 저는 못 잡는 걸로 봤거든요. 근데 이제 뭐 그거 제외하고도 오늘 이상한 수비가 하나 있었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내야 시프트는 진짜 안 맞아요. 이 정도면 표본이 좀 쌓였을 것 같은데 한번 좀 이 코칭 스태프 그리고 전력 분석팀에서 내야 시프트 성공률을 조금 이제는 표본이 이만큼이면 어느 정도 진짜 정말 많이 쌓였을 거거든요. 내야 시프트 성공률에 대한 표본을 좀 쌓아야 돼, 이 도출해서 더 이렇게 갈 건지 아닐 건지를 좀 결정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프트 실패한 게 한 2개, 3개 나왔거든요. 내야에서. 극단적으로 실패한 게. 뭐 상대가 도루를 해서 베이스 커버를 갔다라고 얘기를 해서 리플레이를 돌려봤지만 원래 수비 위치가 2루 베이스 근처였기 때문에 유격수 쪽에서도 그것도 있었고, 분명히 지금 이 우리 팀의 내야 시프트는 지금 이 시프트를 데이터를 쌓는 기간이 아니고 쌓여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시프트를 활용해야 되는 기간인데 지금 반대로 되고 있는 느낌. 그래서 그건 조금 좀 확인해 볼 필요성이 있다. 오늘 경기는 기본적으로 패배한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전형적인 우리가 질 때 대체 선발 경기였다. 그냥 이거 이상도 이거 이하도 아닌 경기였습니다. 대체 선발이 이닝 많이 못 먹고 그 뒤에 붙어줄 롱 릴리프들을 넣었으나 롱 릴리프들이 이닝을 많이 못 먹고 그래서 불펜을 또 때려박았는데 불펜이 이닝 많이 못 먹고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실점이 나오면서 타선이 따라갔지만 그걸 뒤집을 만큼의 타선의 힘은 없었고 그 이상의 실점을 했으니까 진 거죠. 그리고 김택연 선수는 되도록 멀티 이닝을 안 써야 되는 게 이제 어느 정도 표본으로 쌓일 가능성이 높다. 멀티 이닝 하면은 공에 힘 떨어지고 실제적으로 기록이 안 좋아지고 있는 게 좀 보여지고 있으니까 저는 딱 한 이닝? 이런 경기에서도 한 이닝? 그리고 그 뒤에를 맡기는 게 맞지 않나? 좀 많이 아쉽다. 우리가 마무리를 보통 이런 경기에는 멀티를 쓰는 게 많이 보여져 왔었지만 홍건희 선수를 9회에 쓰고 10회에 쓰고 이런 거를 많이 봤었지만 김택연은 19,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들어온 루키고 그 정도의 체력이 과연 가능할까? 그리고 관리가 돼야 되는 투수니까 우리가 길게 볼 거니까 그렇게까지는 뭐 안 했으면 좋겠다. 동점 상황에 딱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지난 영상 때 제가 막 화를 막 억누르면서 제가 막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많은 분들이 얘기를 했는데 화 안 났는데 그날도 오늘도 딱히 화나는 요소는 거의 없었습니다. 예. 그냥 오늘은 되게 실망한 경기. 어디에서? 스트라이크를 잡지 못하는 투수진에서 사사구를 대량으로 내주면서 경기를 정말 루즈하게 봤던 그 경기. 그러면서 솔직하게 얘기하면 오늘 경기 시청은 그 중간 과정에 선발 투수가 1회 깔끔하게 막은 거 제외하고 2회부터 6회까지 기억이 전혀 나지 않는 경기. 왜? 사사구가 많이 나오면서 루즈해졌기 때문에 그 시간이 아까운 경기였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. 딱 그 정도인 것 같고요. 오늘 이렇게 불펜을 다 썼기 때문에 내일 아마 대기 가능한 거는 이병헌 선수 한 명 정도일 겁니다. 필승조에선. 내일 경기 쿠에바스 김유성 어렵다. 사실상 어렵다. 정말 내일은 쿠에바스가 지난 경기처럼 뭐 두 이닝에 막 몇 실점을 하고 막 내려가고 이렇게 빠따가 공략해주지 않는 이상 내일 경기의 승리 확률도 그렇게 높진 않다. 그래서 후반기 시작하면서 아마 수원에서의 또 악몽이 재현되고 잠실로 삼성하고 만날 가능성이 높지만 이 팀을 또 그래도 야구를 보고 있는 이유는 그런 걸 또 해내는 팀이니까 라는 일말의 희망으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. 오늘 경기 보시느라고 다들 고생 많으셨고 간만에 메모장 올라갔는데 패배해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. 여러분들 또 지독한 회피형인 것도 알고 있는데 또 한 번씩 보아주시고 댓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우리 두산 멋진 두산 승리의 이름. 우리 두산 멋진 두산 승리하리라.